안녕하세요. 형광펜 성경과 함께하는 성경 공부, 오늘은 갈라디아 6장 마지막 장입니다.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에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아라. 너의 자신도 돌아봐서 너도 시험받을까 두려워하라. 여기서 나오는 그 드러난 범죄들은 아마도 5장에서 나오는 범죄와 연관이 되겠죠. 육체의 일은 현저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 술수, 원수 맺는 것, 분쟁, 시기, 분냄, 당짓는 것, 불리함과 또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그와 같은 것들이라 라고 나왔는데, 형제가 범죄한 것이 드러난 것, 범죄하다라는 것도 그런 죄에서의 타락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게 위에서 나왔던 죄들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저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것은 결국에는 유대인 출신의 기독교인들 혹은 그냥 유대인들이 아직 할례를 안 받은 헬라파 기독교인들에게 할례 받아라 할례 받아라 그러면서 굉장히 율법에 무거운 짐을 짓는 것과 연관도 됐었거든요. 그런 것들을 생각할 때 이 형제의 범한 것이 드러난다라는 것은 율법주의를 강조하는 자들에 대해서 얘기하는 걸 수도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밑에도 너희가 서로 짐을 지라라고 나오잖아요. 마태복음에서 예수님께서 무거운 짐을 다 내려놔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러고, 그 무거운 짐이라는 것은 좀 19장 정도까지 가보면은 결국에는 그것은 모세의 율법을 따르는 그런 무거운 짐이었거든요. 바리새인과 서기관은 손가락 하나도 까딱하지 않는데 백성들에게는 무거운 짐을 지게 했다 그러면서 그 무거운 짐은 결국에는 모세의 율법을 지키면서 굉장히 괴롭게 하는, 모세의 율법은 좋은 거예요. 하지만 율법주의가 되어서 율법만이 옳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는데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래도 상관 안 했던 거죠. 왜냐하면 율법을 지키면 다 된다라는 그런 생각을 있었으니까요. 그래서 남들에게도 너도 율법 지어야 된다, 너도 율법을 지켜야 된다 그러면서 할례 받아라 할례 받아라 그랬던 것들, 이게 무거운 짐을 지는 거였거든요. 네, 이 6장을 통해서 다시 생각해 보면은 그 너희가 서로 짐을 지라 그러면서 짐을 분산하는 듯한 느낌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은 예수님께서도 내 멍에를 매라, 내 짐을 져라, 그것은 가볍다, 너희가 질만하다 그런 식으로도 표현을 하셨었는데, 그렇습니다. 이게 서로의 짐을 덜어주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는 것이 되겠죠. 만일에 누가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면 스스로 속임이라. 각각 자기 일을 살피라. 그리하면은 자랑할 것이 자기에게만 있고 남에게는 있지 아니하리니 각각 자기의 짐을 질 것임이라. 여기서도 자기의 짐을 진다라든지 서로의 짐을 지어주라라든지, 이거는 위에서의 짐을 지어주다라는 것은 좀 분산시키는 듯한 느낌이 있죠. 자기의 짐은 자기가 지어야죠. 그리고 남의 짐은 좀 덜어주거나 그런 것들도 일종의 온유한 심령, 혹은 온유한 마음이라고도 번역이 가능한 헬라어 단어입니다. 결국에는 이웃 사랑하는 마음으로 성도들에게 다가가라는 얘기입니다. 가르침을 받는 자들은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라. 이것은 가르치는 사람들, 그러니까 목사님이라든지 설교자들이 되겠죠. 그리고 또 교사들일 수도 있겠는데, 이때 당시에는 장로로 많이 표현이 되거든요. 사도행전을 통해서 보면요.
물론 지금의 장로님과는 좀 다릅니다. 왜냐하면 사도 요한 같은 경우에도 자기 스스로가 장로라고 했으니까 말씀을 가르치는 좀 어르신급이 되는 사람이 장로예요. 바울이라든지 바나바, 디도 같은 경우가 갈라디아 교회와 연관이 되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들이 될 수 있습니다. 그들과 나누라라는 걸 얘기를 하는 건데 결국은 뭐냐면요, 설교자들을 얘기하는 거라기보다는 갈라디아 교회에 전도를 하고, 그러니까 선교를 하고 딴 데로 떠났잖아요. 그러니까 잠깐 들리면서 말씀을 가르쳤던 선교자들, 그들에게 좋은 것을 함께하라는 의미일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그렇다고 거기에 계속 머물면서 목회를 하고 있는 사람들과 뭐 나누지 않아도 된다, 그런 얘기는 아니에요. 이것은 분깃이 없는 레위인들에게 자기의 소유를 이렇게 나눠줬던 11조로서 나눠줬었잖아요. 그런 것들을 굉장히 연상시킵니다. 그러니까 이웃사랑이라는 거, 구제라든지 봉사라는 것이 여전히 11조의 개념, 그러니까 이웃사랑의 개념으로 신약에서 남아있는 것입니다. 물론 이것뿐만 아니라 고아와 나그네 된 자들, 그러니까 집이 없는 자들과 또 과부들, 보호가 필요한 사람들에게도 봉사가 다 되고 그랬었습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아라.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해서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해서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피곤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여기서 선을 행한다라는 것은 남을 돕는 거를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또 남의 짐을 같이 져주는 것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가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라. 그러면 이웃사랑을 누구에게 하는가? 먼저는 믿는 사람끼리 먼저 하는 거예요. 그것도 남게 되면은 안 믿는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 이웃이라는 그 말 자체가 나와 가까이 있는 이라는 그런 형용사를 명사화시키는 그런 단어거든요. 조금 말이 어렵긴 한데 결론적으로는 내 옆에 있는 사람이 바로 이웃이에요. 그래서 그 이웃사랑 하라라는 것은 내 손에 그냥 닿을 만한 사람들, 그 사람들을 도우라는 건데, 먼저는 믿음의 가정들에게 하고 그 다음에 안 믿어도 내 주변에 있는 사람에게도 돕고, 내 손으로 너에게 이렇게 큰 글자로 쓴 것을 보라. 이 큰 글자로 썼다라는 것은 편지를 쓸 때 글자가 워낙에 비싸니까 양피지도 비싸고 먹도 굉장히 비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굉장히 작은 글씨에 띄어쓰기도 원래는 거의 안 해요. 근데 큰 글자로 썼다라는 것 자체가 뭐냐면은 내가 너희에게 이렇게 쓰는 말은 하나도 내가 돈 안 아깝다. 더 돈을 써도 너희에게 이것을 가르쳐야 되겠다 그러면서 굉장히 많은 비용을 투자하면서 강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것이 무엇이냐? 무릇 육체의 모양을 내려고 하는 자들이 억지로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함은 저희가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인해서 핍박을 면하려 함이라. 이게 1장에서부터 나왔던 얘기잖아요. 할례 받으라고 하는 자들이 누구냐, 은혜로 시작해가지고 다시 율법으로 돌아가냐.
그 할례 받으라고 하는 사람들 뭐 저주를 받아라, 천사라고 해도 저주를 받아라, 우리가 말한 것만 옳다, 막 그런 식으로 시작을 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할례의 얘기로 다시 끝마침을 하고 있어요. 할례 받는 저희라도 스스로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로 할례를 받게 하려는 것은 너희의 육체로 자랑하려 함이라. 그래서 이 유대인들이 자기네들이 할례 받았지만 율법을 지키지도 않거든요. 그들도. 왜냐하면 무거운 짐이니까. 사도행전에서도 베드로라든지 뭐 사도들이 전부 다 예루살렘 공회에서 이거 우리도 못 지켰던 거 아니냐, 이방인에게 지우지 말자, 그런 식으로도 얘기를 했거든요. 그렇습니다. 유대인들도 사실은 율법을 지키지 못해요. 이것을 통해서 봐도 몸의 할례는 딱히 대단히 우리에게 유익한 것이 없는 거예요. 마음의 할례가 중요하겠죠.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에 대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에 대해서 그리하였다. 이것은 마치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이 있다라는 것처럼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17절을 보면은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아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가졌노라랑 굉장히 연관이 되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여기서 괴롭게 하지 말라라는 것을 먼저 보면은 나를 더 이상 슬프게 하지 말라라는 뜻입니다. 너네가 또 복음을 떠나서 율법주의로 돌아가서 나를 괴롭게 하거나 슬프게 하지 말아라. 봐라, 내가 예수의 흔적을 가졌지 않느냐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예수의 흔적, 예수님이 괴롭고 십자가에서 고통받으시고 상처받으셔서 너희를 구원했는데, 그래서 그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고, 나도 너희에게 그 복음을 전하느라고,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느라고 이렇게 괴로움을 당했는데 왜 또 돌아가느냐, 괴롭게 하지 말라라는 겁니다. 할례나 무할례가 아무것도 아니다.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은 자뿐이라. 무릇 이 규례를 행하는 자에게와 하나님의 이스라엘에게 평강과 긍휼이 있을지어다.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혹은 뭐 슬프게 하지 말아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가져노라. 이것을 이상하게 생각해가지고 바울에게 뭐 신비적인 예수의 몸에 뭐 그 있던 상처들, 뭐 팔이라든지 발이라든지 옆구리의 상처가 성언이라고도 말하죠. 그것이 나왔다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건 정말 잘못된 생각입니다. <laughs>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지금 갈라디아서에서 계속 얘기하는 게 몸의 뭐 할례, 몸의 흔적들 다 필요 없는 거다. 마음의 할례가 중요하다. 십자가밖에 없다. 그러는데 자기 몸에 뭐 예를 들면은 그 예수님의 그 상처 부위에 나타나는 그 상처가 자기에게도 똑같이 나타났다. 그것을 자랑할 리가 없죠. 절대로 그럴 리가 없습니다. 이것을 이상하게 생각하는 분들이 가끔 있는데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어쨌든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의 심령에 있을지어다. 아멘. 자, 이렇게 갈라디아서 다 봤고요. 다음에 에베소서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